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19년 5월달 각 별자리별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9년 5월달 사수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입니다. 이번 달 사수자리 분들은 움직임이 강한 카드가 제일 첫 번째로 나와 있습니다. 이동, 움직임에 관한 카드인데 긍정적이거나 즐거운 마음으로 가는 움직임이 아니기 때문에 일 때문에 가는 그런 움직임 또는 상황적으로 봤을 때 내가 원하지 않은 그런 이동 움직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수자리 분들 이동에 관한 키워드를 가장 크게 쓸 수는 있지만 즐겁거나 행복한 이동은 아닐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번 달 사수자리 분들은 만족스러운 수입이 들어온다. 하지만 그 양에 대해서는 크게 많은 돈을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마음속으로 만족스러워하는 그런 양이다, 이렇게는 볼 수 있지만 기본적인 카드 1번 숫자의 카드이기 때문에 큰 돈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실질적인 어떤 금전의 양보다는 마음이 행복한 그런 금전적인 이득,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뭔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신경 쓰고 있는 거, 호기심이 발동하는 그런 부분이 많아서 어떤 하나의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너지는 한계가 있는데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욕심을 부려서 하시는 그런 모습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하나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특히 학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려고 하는 것은 크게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배워야 하는 것이 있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짧은 시간에 많은 것들을 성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생기는 어떤 문제적 상황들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모든 것들을 다 이뤄내시긴 하겠지만 굉장히 몸이 상하는 상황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 기본적으로 건강적인 부분에 조금 부정적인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스케줄 관리 잘 하셔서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분산해서, 에너지를 분산해서 쓰시는 것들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가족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물질을 나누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달 기본적으로 가족과 관련된 행사가 많은 달이기 때문에 선물을 준비하신다던가 식사 자리를 준비하신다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금전적인 지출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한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긴 합니다. 들어오는 돈은 한정되어 있는데 나갈 곳이 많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 그래서 가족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뭔가를 더 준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경제적인 부분에 부담이 돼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뭔가 새로운 것들을 계획하시면서 시도해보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같이 무언가를 배우려고 시도를 해보신다던가 아니면 어떤 장소에 가보려고 여행을 계획을 하신다던가 이런 부분의 어떤 계획, 공부, 조사 이런 부분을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즐거운 상황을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 또한 행복한 그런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인이 없으신 분들 이번 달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변화가 생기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과거의 어떤 상황들과 반전이 있는 그런 반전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직전에 헤어진 사람보다 훨씬 좋은 사람 또는 아주 다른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연애하는 상황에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내가 좋아해왔던 이상형과 다른 느낌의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사람이 내 연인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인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주변 사람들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평소에는 그닥 좋아 보이지 않았던 사람들, 평소에는 그렇게 관심을 두지 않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속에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모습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을 둘러보시면 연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설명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연애운은 좋은 그런 한 달입니다. 자, 이번 달 가장 신경 쓰셔야 될 부분, 건강에 관한 부분입니다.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 의료행위, 병원에 갈 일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만족할 만한 어떤 약을 받으시거나 시술을 하시거나 하는 그런 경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디가 아파서 병원을 가시거나 약국을 들르셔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한 군데만 가지 마시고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나한테 정확하게 맞는 어떤 처방을 내려주시거나 시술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의사 선생님 또는 약사 선생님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내가 실망하는 상황도 벌어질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의 카드이고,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은 그런 한 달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건강을 챙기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 이번 달에는 배우자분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마도 뭔가 움직이거나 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으신 분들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해야 하는 일, 꼭 해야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기 싫거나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상황 자체가 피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다 해야 되는데 굉장히 버거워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극히 일부분이다. 현실적인 부분에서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러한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물질적인 부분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도와주실 수는 있겠지만 그게 크게 어떤 부분을 좌우하진 않고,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 배우자 부분이 다 일 외에 다른 부분에 신경 쓰지 않게끔 도와주시는 그런 모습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력이 되시면 그런 부분에서 도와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산, 분쟁, 소송과 관련된 부분이 있어서는 이번 달에 사수자리에 해당하신 분들이 훨씬 상대방보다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주식과 같은 거래 또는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금전적인 부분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사나 여행, 이직과 관련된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뭔가 좋은 기회가 있지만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주변에서 어떠한 제안을 하더라도 그 제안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 상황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들과는 조금 부족한 제안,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이라고 하더라도 같이 가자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내가 원하지 않은 장소를 얘기를 한다던가, 이사를 가려고 한다고 한다면 주로 내가 원하는 곳보다는 그렇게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그런 물건만 보인다던가, 이직도 그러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소식은 계속 들려오고 어떤 제안은 계속 들어오지만 내 눈에는 좀 못 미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준비가 철저히 되어 있는 상황에서만 운적인 부분에서 흐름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준비가 좀 잘 안 돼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러한 상황들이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나의 좋은 판단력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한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을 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신경 쓰거나 선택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기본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선택이든지 주변의 의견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에 지인분들과의 관계, 직장 동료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분쟁, 싸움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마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주변의 도움을 받기는 힘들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일을 밀어붙이는 것이 훨씬 더 나한테 이로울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으로 일을 이끌어 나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시라고 한다면 이 두 장의 보조 카드는 어떤 한쪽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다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두 개 다 나한테 도움이 되거나 결국은 내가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보여주는 걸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주변 분들, 지인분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약간의 트러블, 경쟁관계에 있으신 분들과의 불화, 좀 상황이 그렇게 편하거나 즐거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친구분들 간의 관계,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직장 동료분과의 관계가 조금은 신경 쓰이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2019년 5월달 사수자리 분들의 종합운세를 알아봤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5월의 따뜻한 햇살이 여러분 마음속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